바로 이맘때 맥주 판매량이 급격히 늘어난다고 합니다. 무더위 속에 하루 일과를 마치고 시원하게 들이키는 맥주 한 잔, 어떤 맛인지 아시죠? 하지만 한 잔, 두 잔 하는 술에 자신의 의지를 잃어버리는 일 조심하셔야 합니다. 즐기기 위해서 마시는 술이 어느새 중독이 될 수 있는데요. 이번에는 신세계병원 임은성 과장과 함께 알코올 중독과 술에 대한 다양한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여름밤 더위를 식히기 위해 또 숙면을 취하기 위해 가까이 하는 술. 그러나 알코올 중독의 위험성은 언제나 가까이에 있습니다. 더 이상 즐길 수도 자제할 수도 없는 술과 알코올 중독에 대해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임은성 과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많은 사람들이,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술을 즐기잖아요.
네.
근데 대체 어느 정도 마셔야 알코올 중독인 건가요?
예, 원래 중독이라고 얘기를 하려면 어, 내성과 금단 증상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네.
내성이라는 것은 어, 이제 술을 예를 들자면 어, 그 밤에 잠이 안 올 때 술 한 잔씩 먹는 사람들이 꽤 있죠.
네네.
어, 그 사람들이 밤에 맥주 한 캔 마시고 나면 잠을 잘 잡니다. 근데 며칠간 맥주 한 캔씩 계속해서 마시다 보면 며칠 후에는 한 캔 가지고 부족하게 돼요.
아.
예, 그러면 이제 두 캔, 세 캔 계속해서 늘어나는 그런 양, 그런 상태가 되는 거죠.
네.
어, 비슷한 효과를 발휘하기 위해서 좀 점점 더 양이 늘어나는 것, 그것이 중, 그 내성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음. 네.
어, 금단 증상은 어, 또 알코올 중독, 알코올 환자들 얘기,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자면 어, 이렇게 계속해서 술을 먹고 잠을 자다가 보면 어, 어느 날인간 또 술을 안 먹고 잘 수도 있잖아요.
네.
술을 안 먹고 잠을 청하게 되면 오히려 잠을 더욱더 못 자게 되는 그런 상태가 되는 거죠.
음.
이게 이제 금단 증상 때문에 그런 건데요. 알코올 중독에서의 금단 증상은 보통은 이제 가볍게는 뭐 불면증이라든지 손이 좀 떨린다든지 그런 증상부터 시작해서 좀 더 심하면 뭐 가슴이 두근거린다든지 식은땀이 난다든지 안절부절 못하다든지 그런 증상도 있고, 더 심하게 되면 심지어 이제 간질 발작을 한다든지 또는 헛것이 보이거나 헛것이 들리는 고, 뭐 지남력이 떨어지고 그런 이제 그런 증상들을 이제 알코올성 진전 섬망 뭐 그렇게 좀 전문적인 용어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네. 음. 네. 음.
그런 증상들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네.
어, 이론적으로는 내성과 금단 증상 그 두 가지가 있어야지만이 알코올 중독으로 얘기를 하지만 어, 현실적인 얘기, 현실적으로는 어, 술 문제에 대해서 어, 사회적, 직업적, 뭐 가정에서 그리고 건강상의 문제를 야기하는 상태를 알코올 중독으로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음. 네. 그럼 이렇게 사회적이나 뭐 가정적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 선에서 술을 매일 즐긴다고 하면 크게 문제가 될 게 없는 건가요?
어, 주변에 담배 피우시는 분들 간혹 있으시죠?
예, 예.
예. 처음에 담배 피울 때는 뭐 눈물 콧물 짜면서 기침 콜록콜록 하면서 그렇게 담배를 피웁니다. 그렇게 몇 달간 그렇게 그, 그 이제 억지로 담배를 피우다 보면 그 이후에는 담배가 아주 익숙해져 버리고 그 상태가 담배 중독이 된 거죠.
예.
결국은 담배 의존이 생겨버린 겁니다.
음.
예. 아, 알코올 중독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본인이 뭐 이 정도 양은 괜찮겠지라고 생각을 해서 뭐 소량씩 그렇게 마시다가 어느 순간에 보니까 본인이 알코올 중독에 빠져 있는 경우가 상당히 있을 수 있습니다.
음. 예. 그럼 알코올 중독이 되는 사람들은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술을 마시는 것과 그 이유가 다른가요?
예, 많이 다릅니다. 일반 사람들은 어, 대체로 보면 일반 사람들 술 마실 때 다른 사람들과 같이 술을 먹죠. 혼자서 술을 마시는 경우는 별로 없죠.
예. 네.
주로 밤에. 그리고 술을 마시는 이유 자체가 술을 마신다라는 목적을 가지고 술을 그 만나는 것보다는 사람들을 만나서 사회적 관계 형성을 위해서 술을 마시는데요.
음.
알코올 중독 환자들은 술을 마실 목적으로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술을 많이 먹고 술을 자주 먹고 하다 보면 이제 뭐 여러 가지 실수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주변 사람들이 떠나게 되고, 그러면 술 마실 사람이 없게 되니까 혼자서 집에서 그렇게 술을 마시는 경우가 많이 생기게 되죠.
네. 음. 아. 네.
알코올 중독 환자들은 보통 안주를 안 먹습니다.
음.
술만 먹습니다. 예, 술을 먹다 보니까 안주도 안 먹고 식사도 굉장히 안 먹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 몸에 비타민이라든지 아미노산이라든지 여러 가지 영양 상태가 부실하게 되고 여러 가지 건강에 위협이 생기는 상태가 발생을 하고, 그래서 입원 치료가 필요한 정도 수준으로 그렇게 건강에 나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네.
예.
알코올 중독이 지속돼서 건강이 나빠진 상태라면, 그러니까 입원 치료가 필요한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는 거네요.
예. 알코올 중독 환자분들은 해장술을 상당히 많이 먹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술을 먹고 그 다음에 술이 깰 때쯤 하면 알코올 금단 증상이 생깁니다.
어. 네.
알코올 금단 증상으로 인해서 식은땀이 나고 손은 바들바들 떨리고 가슴이 두근거리고 불안하고 초조하고 안절부절 못한 증상들, 뭐 좀 심하면 이제 뭐 헛것이 보이거나 뭐 그런 증상들까지도 생기니까, 예, 그런 증상들이 술을 마시면 싹 없어집니다.
아. 아, 정말 심각하네요. 네.
그래서 해장술을 마십니다.
음.
아침에 해장술을 마셔야지만이 본인이 몸이 깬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게 계속해서 반복해서 그렇게 먹다 보면 아침부터 밤 늦게까지 계속해서 술에 취해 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네. 예.
예.
그러면은 마시는 양과는 중독이 되는 것과 상관이 없나요?
사실 알코올 중독 환자분들 병원에 와서 그 면담을 하다 보면 본인이 술 마신 양을 많이 숨깁니다.
네.
속입니다.
아.
양을 좀 줄이고 본인이 술을 마시는 게 별 문제가 없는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네.
실질적으로 따져놓고 보면 그 사람들이 그렇게 속이는 것도 현실적으로는 그 사람들도 자기의 음주 문제가 있다라는 거를 인식을 하고 있는 거죠.
음, 하지만 이런 이야기도 있잖아요. 왜 술을 적당히 마시는 것, 하루에 한두 잔 정도는 규칙적으로 마셔도 오히려 혈액순환에 도움이 된다, 뭐 건강에 좋다, 이런 연구 결과도 있지 않나요?
네, 어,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라는 데에서 예전 몇 년 전까지 어, 일일 적정 허용 음주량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네.
그게 보통 맥주 한 잔 분량 약 삼백 씨씨 정도 뭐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요. 어, 지금은 좀 바뀌었습니다. 일일 맥주 허용 분량은, 어, 아예 안 마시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어, 담배도 일 급 발암물질이고요.
예.
술도 일 급 발암물질입니다.
음.
그러면 현실적으로 따져놓고 봤을 때 담배, 담배하고 술하고 어떤 것이 사람의 생명을 더 많이 단축시키냐, 그거를 통계적으로 놓고 봤을 때 보면 술이 더 생명을 더 많이 단축시킨다고 얘기를 합니다.
예. 어, 그럼 결국 술을 마시는 게 건강상 도움이 되는 일이 없겠네요.
예, 어, 보통 일반 사람들이 술을 마시면 혈액순환에 도움이 된다, 뭐 그런 얘기들을 핑계 삼아 얘기를 많이 합니다.
아, 예.
근데 술을 마시면 심장 박동수도 빨라지고 혈액순환, 혈액순환도 빨라지고, 어, 혈관이 확장이 되고 그래서 좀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꽤 있는데요.
네.
어, 현실적으로 놓고 봤을 때 술을 마실 때하고 운동을 했을 때하고 얼굴이 발그레하게 그렇게, 어, 좀 상기가 되고 혈관이 확장이 되는 거죠.
네.
근데 혈관이 확장이 되는데, 어, 자세히 보면 운동을 할 때는 얼굴이 전반적으로 몸 전체가 전반적으로 다 빨개지는 반면에 술을 마시면 얼굴이 드문드문 빨개지는 것이 있습니다. 좀 알록달록하게 그런 식으로 빨개지는 게 있는데요.
네. 예.
이거는 혈관이 확장된다기보다는 확장돼 있는 부위도 있고 혈관이 수축되는 부위도 있고, 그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혈관이 어, 바르르 떠는 경련 상태라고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아.
결국은 술은 혈액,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아. 뭐 요즘 같은 무더위에는 이제 잠을 좀 잘 청하고 싶어서 술을 많이 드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이것도 당연히 안 좋은 거겠네요.
예, 어, 술이 안정제일까요? 흥분제일까요?
어, 흥분제 아닌가요?
예, 어, 사람들이 이 질문을 하면 사람들이 잘 모릅니다.
예.
근데 술을 마시면 좀 기분이 좋고 좀 말도 많아지고 기우, 기우, 방방 뜨고 좀, 어, 활동적이 되고 그런 효과가 좀 있어서 이게 흥분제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네.
근데 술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 뇌에서 작용을 할 때 가장 먼저 작용하는 부위가 전두엽, 전전두엽 부위, 그냥 앞쪽 머리 쪽, 이쪽 부위입니다. 근데 이 부위가 하는 역할 자체가, 어, 어떠한 계획을 한다든지 또는 어떠한 이성적인 판단을 한다든지 어떤, 어, 감정을 억제를 한다든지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을 구분을 한다든지 이렇게 억제하는 역할을 주로 하게 됩니다.
음.
근데 그 부위가 술 때문에 마취가 돼버리면 그러면 억제 작용이 풀리게 되죠.
네.
그러면 사람이 감정적으로 행동할 수도 있고요.
음.
본능적으로 행동할 수도 있고 좀 흥분된 행동 양상이 나타날 수도 있고 초기에는 그럴 수 있습니다만은 계속해서 술을 마시게 되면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면 술은 뇌 전체를 계속해서 점차 점차 마취를 시켜나가는, 그러니까 안정제 역할을 하는 그런 작용을 하게 됩니다.
아. 네네.
근데 술을 마시면 잠을 잘 자냐? 술을 마시면 잠에 들기가 쉽습니다. 술을, 술은 굉장히 강력한 수면 유도제이자 가장 강력한 불면증 유도제이기도 한데요.
네.
예, 술은 잠에 들기는 쉽게 만들지언정 잠을 깊게 자지 못하도록 만들고요.
그렇다면서요.
꿈을 좀 많이 꾸도록 만들고 새벽에 일찍 깨게 됩니다.
네.
어, 주변에 사람들 물어보면 술 마시고 그 다음 날은 새벽에 일찍 깨는 경우가 꽤나 많습니다.
음. 네네.
결국은 술을 마시게 되면 충분한 잠을 잘 수가 없고요. 그 다음날 숙취 때문에 몸 컨디션도 더 안 좋게 되고 결국은 술은 아, 수면제로서는 별로 좋지 않은 물질이 될 수 있고 차라리 수면제를 먹고 자는 것이 백 배 더 안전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지금까지 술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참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부분도 많았던 것 같아요.
예.
네, 이번에는 알코올 중독 치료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시겠어요?
예. 어, 담배 끊기가 쉬운가요?
정말 어렵죠.
예, 주변에, 예, 주변에 담배 끊기가 굉장히 어렵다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어렵다고 하죠. 예.
어, 주변 사람들에게 담배 피우는 사람에게 옛날 담배 피우기 전으로 돌아가서 다시 담배를 배울 기회가 있다면 다시 배, 담배를 배우시겠습니까?
네.
라고 물어보면 백 명 중에 구십구 명은 담배를 다시 배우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 그래요.
예, 한번 알코올 중독이 돼버리면 담배 끊기보다 훨씬 더 어렵게 됐는데요. 어, 사실 알코올 중독이 되도록 그 되지 않도록 막는 것이 가장 중요한 치료가 되겠죠.
네.
근데 사회적으로 볼 때 또 그리고 어떤 규제나 법적으로도 지금 담배에 대한 어떤 제재들은 굉장히 많이 강화가 되고 있는 실정이지만 술에 대한 제재는 그렇게 많이 강화가 되지 않아서 그것이 참 안타까운 실정입니다.
음. 예. 네, 오늘 이 시간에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임은성 과장과 함께 알코올 중독과 술에 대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과장님.
예.